좀 가파릅니다. 가팔라요. 아, 물 여기가 딱 시원하게 좋네. 이건 뒤편인데 물이 고였네. 웅덩이가 좋네요. 여기는 물이 깨끗하네요. 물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저기 엄청 많이 고여있다.
시원하겠네. 하옥계곡이 역시 여, 여기 좋네요. 여기 놀기 좋습니다. 여기 하옥계곡. 하하, 좋다. 길이 가파릅니다. 이건 낮은 곳에 돌멩이 다 쳐놨네. 올라가는 길이 가팔라요. 조심해야 됩니다. 길이 조금 가파르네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길이 많이 가파릅니다. 주차장이고 그렇습니다.